예, 반갑습니다. 유튜브 가둥이 여러분들 좋아요, 구독하기 들어와. 오늘 메뉴는요, 제가 오프닝 할 때 마이크를 안 켰었나 봐요. 저 켜는 줄 알았거든요. 그래갖고 다 설명드리고 이게 밥도 진짜 맛있게 딱 털어갖고 잘 터는 방법 그거 했는데 그때서 알았습니다. 밥은 벌써 말려 있고요. 이거 제가 다른 유튜버 분 거 보고 산 거거든요. 리뷰 보고 한 팩에 천칠백오십 원인 그런데 제가 국물은 좀 버리고 건더기는 다 그대로 있는 거예요. 두 팩입니다. 배송비 따로 붙고요. 근데 건더기 양이 엄청 많습니다. 건더기 양이. 보면 제가 밥을 말아갖고 제가 또 국밥 먹방한 이유는요, 최근에, 최근은 아니고 저번에 설렁탕 먹방 했을 때 진짜 뜨겁게 먹었거든요. 근데 이게 하얀색이어서 그 뜨겁게 안 보이셨나봐요. 그래갖고 맛이 없어 보인다. 그래갖고 다시 국밥 먹방 하는 거거든요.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. 어, 저는 좀 개인적으로 좀 싱겁길래 고춧가루 좀 더 빨갛게 보이기 위해서 그거랑요, 소금간을 좀 했습니다. 오늘 더 뜨거운 것 같아.
개인적으로 저는 이 김 나는 게 씨지였으면 좋겠어요. 씨지. 컴퓨터 그래픽. 근데 실화야. 네. 맛은 있네요. 내용물도 엄청 많고. 음. 비린맛도 별로 안 나는 것 같아. 좀 나긴 나는데 심하게 나는 것 같지도 않고 괜찮네요. 가격 대비. 제발 이게 씨지여라. 근데 실화.
어.
다 먹었다. 네, 여러분 덕에 또 맛있는 식사 잘했고요. 내용물 많아서 그런지 어, 배부르네요. 그리고 안 뜨거워 보이시, 안 뜨거워 보이신다는 분들 보이시죠? 지금 여기서도 김이 나고 있습니다. 안 보이나? 국물 없는 다 먹은 건데도 김 나고 있습니다. 저 그때도 그렇게 먹었는데 그게 하얀색이 안 보이셨나봐요. 어, 되게 든든하네요. 역시 추울 때는 국밥만 한 게 없죠? 덕분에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녹화만 여기까지. 알라 뿅뿅뿅 두루가.